오. 자, 그리고 사실 오늘 아까 전에 밖에서 콩이 봤다 그랬죠? 그래서 오늘 콩이 소개시켜줄까 했거든. 다들 궁금해했잖아요. 사진으로도 많이 못 봤잖아요. <laughs> 나 말했지? 개량 한복 입고 있다고. 귀엽죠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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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 나 닮았어요? 네. 우리 엄마 더 많이 닮았어요. 진짜. 아이고, 콩아 인사할래? 아, 자, 자. 자, 콩아. 어이구, 여기 신기한 게 많죠. 자, 여기 나랑 오래된 친구들이에요. 인사할래요? 안녕. 뭐라고? 너 귀엽죠? 맘마라고요? 거짓말 하지 말아요. 아, 산책? 얘는 그 말이 아니에요. 아니야, 다른 그게 있어요. 어? <laughs> 누가 개소리를 했는데? 누가 개소리를. 아, 콩아 적시자? 콩이 뭘 적시나? 우리 콩이는 뭘 우리 콩이는 등산을 좋아해요. 자, 산에 갈까? <laughs> 얘는 서울말 몰라요. 얘는 사투리밖에 몰라. 그지, 콩아? 크.
누가
콩이 뽀뽀? 콩이 뽀뽀?
누가
<laughs> 개소리를 내니까 거길 쳐다보네. 콩아! <laughs> 콩이와 소통하려고 강아지가 되기를 자처하는 여러분의 모습 굉장히 희생적이고 보기 좋습니다. 자, 콩이 내려가 볼래? <laughs> 궁금해, 궁금해, 다 궁금해. 진짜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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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는 궁둥이. 저기 언니한테 가. 이제 가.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스트레스 받아. 아이고 짜증나. 콩 일로 와, 콩이라 콩이라. 아이고, 에 조심히 가. 다시 왔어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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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질렀어. 아이고 놀랬죠? <laughs> 미안하대. 에 콩이 안 그래도 다들 매번 제가 위버스나 이런 거 하면은 콩이 사진 좀 올려달라고 하거나 궁금해 하시더라고. 그래가지고 저렇게 오늘 또 부모님 따라서 서울 상경했거든요, 콩이가. 그래가지고 겸사겸사. 왜 숨차지?